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1196년 최충헌은 이전 집권자였던 이의민을 죽이고 중방을 장악했습니다. 이듬해 1197년 명종을 폐위한 뒤 신종을 새로운 왕으로 옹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동생 최충수마저 제거한 뒤 유일무이의 독보적 집권자가 되었죠. 이의방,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까지 5명이 집권자가 바뀌긴 했지만 백성들 입장에서는 독재자의 이름과 얼굴만 바뀔 뿐 세상이 바뀌는 건 없었습니다. 여전히 사회는 어지러웠죠. 그 어느 독재자도 사회를 개혁하기 위해 내놓은 정책들은 없었습니다. 민생이 도탄에 빠지든 말든 집권자들은 자기 권력 챙기기 위해 서로 싸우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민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무신정권기 초반에는 지방의 유력층 혹은 지배층들이 반란을 일으키다가 점차 농민 봉기로 퍼지더니 1198년에는 이제는 천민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른바 만적의 난인데요. 만적은 고려의 수도였던 개성에 살던 사노비였다고 합니다. 노비는 크게 국가에 소속된 공노비와 개인 소유의 사노비가 있었는데 흔히들 만적이 최충헌의 노비였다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만적의 실제 주인은 누구인지 기록은 없고 그저 최충헌의 노비이지 않을까 추측을 할 뿐입니다. 만적은 인근 뒷산에서 노비들을 대규모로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정중부의 난 이래 나라의 공경대부는 노예 계급에서도 많이 나왔다. 왕후장상에 씨가 따로 있겠는가? 때가 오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들은 주인의 매질 밑에서 근육과 뼈의 고통만을 당할 순 없다. 최충헌을 비롯하여 각기 자기 상전을 죽이고 노비 문서를 불질러 나라로 하여금 노예가 없는 곳으로 만들면 우리도 공경대부 같은 높은 벼슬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 라고요. 여기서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겠는가 라는 말은 만적이 처음 했다고 알고 계신 분들 많은데 이 말은 중국 고대 민란에서 나온 말이고 이미 유명한 구절이었습니다. 이제까지 한국사에서 천민이 반란을 주도한 적이 별로 없었는데 이전에 이의민도 천민 출신이었겠다. 바야흐로 천민까지도 반란을 꾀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들은 노란색 종이로 정자를 표식으로 삼고는 정해둔 일에 맞추어 흥국사 절에 모여 관노비들과 합류해 반란을 모의할 생각이었지만 생각보다 많은 인원이 모이지 않자 만적은 반란 거사일을 다른 날로 미루고 맙니다. 모든 반란은 미루는 순간 내부 고발자가 나오기 마련이죠. 겁을 먹은 한 노비가 만적의 계획을 주인한테 일렀고 이 소식이 최충헌의 귀에까지 들어가자 최충헌은 고발자를 제외한 전원 잡아들여 강에다가 던져 죽여버렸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분 해방운동이라고 평가받는 만적의 난은 굳이 따지자면 반란은 일어나지는 않은 미수사건으로 그치고 말았죠. 만적의 난 말고 만적의 난으로부터 3년 후에 경남 진주에서 공사노비들이 실제로 반란을 일으키긴 합니다. 바로 진압되지만요. 이토록 너도나도 반란 일으키던 시대가 무신정권기였죠.
한편 최충헌이 강제로 옹립한 국왕 신종은 점차 건강이 안 좋아지더니 1년 정도로 투병 생활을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신종의 건강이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 후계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었죠. 신종 스스로도 도저히 오래 버틸 수 없다고 판단했고 최충헌과의 논의 끝에 아들에게 양위를 하기로 합니다. 신종의 아들은 아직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보위를 이을 수 없다고 반대하자 최충헌이 군부의 명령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답니다. 보통 이럴 때는 왕명을 거부하지 마십시오가 되어야 하는데 후계 선언을 군부의 명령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군부의 위상이 왕족의 권한보다도 더 높았다는 사회적 분위기를 시사하죠. 신종은 퇴위하고 8일 후에 사망하고 1204년 그의 아들이 21대 왕 희종으로 즉위합니다. 한편 최충헌은 본인의 미래에 대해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의방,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그리고 본인에 이르기까지 집권자들 끝이 하나같이 좋지 못했죠. 통수와 배신과 암살이 판을 치며 언제 어떻게 해코지를 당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시대였고 그만큼 본인의 목을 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최충헌의 권력이 막강하니까 대놓고 앞에서 최충헌을 반대할 수는 없지만 속으로 최충헌 벼르는 사람이야 굉장히 많았겠죠. 무엇보다 최충헌은 국왕을 자기 멋대로 폐위시켰기 때문에 안 좋은 여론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 또한 최충헌은 자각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에 굳이 정치적 경쟁자가 아니더라도 최충헌은 국왕들을 더 확실한 꼭두각시로 만들기 위해 내시들을 싹 물갈이하고 불교계도 자기 유리하게 손을 봤기 때문에 최충헌 노리는 사람들이야 너무 많았고 실제 최충헌은 누가 보낸지 알 수 없는 암살 미수 사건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1200년에는 이 최충헌은 과거 경대승이 신설하였던 개인 사병 경호 집단 도방을 부활시키기도 했답니다. 뭔가 새로운 정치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고 이제 중방이라는 기구도 믿을 수 있는 기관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자에 따라 늘 물타기했던 중방이 과연 최충헌의 충복 집단인지 최충헌도 확신하기 어려웠죠. 그래서 최충헌은 오로지 본인만을 위한 권력기관을 하나 신설하기로 합니다. 일명 교정도감. 1209년 승려 일부가 최충헌을 암살하려다가 실패하자 최충헌은 이 승려들을 조사하고 처벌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교정도감을 설치했는데 이후 교정도감은 최충헌의 개인 비서 역할을 담당하더니 점점 더 그 역할과 권한이 커지면서 결국은 국가 대소사를 결정하는 기구까지 확대됩니다. 이 교정도감은 오로지 최충헌만을 위한 기관이었던 만큼 국가 대소사들이 최충헌 개인 입김에 따라 결정되는 교정도감에서 이루어졌던 거죠. 이후 교정도감은 무신정권이 종료될 때까지 향후 무신정권 권력의 상징체가 됩니다. 이제 중방의 시대는 끝이 나고 교정도감의 시대의 시작이었죠. 그러나 고려국왕 희종은 최충헌의 제멋대로식에 큰 불만을 품고 있었고 1211년 이번엔 희종이 직접 최충헌을 암살 시도를 준비합니다. 최충헌을 조용히 궁궐로 불러들여 그를 암살하려고 했는데 이번엔 진짜 최충헌이 죽을 뻔했는데 겨우겨우 최충헌이 도망쳐서 숨어있던 사이 도방 소속의 경호 병력들이 궁궐로 들어와 최충헌을 구출해내면서 구사일생으로 최충헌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최충헌 암살 시도가 끝이 나자 본인도 끝이리라 희종은 체념했지만 최충헌은 그래도 자비를 베풀겠다며 희종을 죽이지는 않고 1212년 섬으로 유배를 보내버리기로 하고 희종 폐위 후 희종의 조카를 22대 왕 강종으로 즉위시킵니다. 강종이 누구냐? 최충헌이 가장 먼저 폐위시켰던 명종의 아들이었습니다. 최충헌은 무려 2명의 왕이나 자기 마음대로 교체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나 강종은 이미 노년의 몸이었고 즉위할 때부터 건강이 좋지 못해서 재위 1년 8개월 만에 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강종은 아들에게 양위하겠다는 유언을 남긴 그날 밤 사망했고 유언에 따라 그의 아들이 23대 왕 고종으로 즉위하였습니다. 물론 최충헌의 권력이 국왕 고종보다 훨씬 더 강했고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은 이 최충헌은 고종과 동일한 어가를 타고 국왕과 거의 동급의 대우와 지위를 보장받았습니다. 고종도 스스로 자존심이 세질 않아서 굳이 최충헌을 상대로 척을 지지 않으려고 했고 최충헌이 국왕과 왕실을 능멸해도 고종은 참습니다. 그래서 고종과 최충헌 사이에서는 큰 트러블이 없었죠. 이런 추세에 최충헌도 늙어가고 성격이 타협적으로 바뀐 것일까요? 최충헌은 앞서 본인이 폐위시킨 뒤 섬에 가둬두었던 희종을 풀어주고 희종의 딸과 자기 아들을 결혼시킵니다. 그리고 최충헌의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데요. 최고 집권자가 건강이 나빠지고 몇 년 못 가 곧 죽을 것이 확실해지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권력의 밑에선 누가 최충헌의 뒤를 이을 것이냐를 두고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최충헌도 몸이 나빠지는 와중에도 알았습니다. 본인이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고 죽으면 헬 게이트가 열리라는 걸. 최충헌이 늘 경계했던 것이 무신 집권자들이 전원 그 끝이 안 좋게 죽고 그때마다 내전과 피해 숙청이 이어지니 또 한 번의 폭풍이 몰아치겠구나를 최충헌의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장 안정적으로 정국이 이어지기 위해선 최충헌의 아들이 최충헌의 뒤를 잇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충헌 측근들 가운데 누가 포스트 최충헌 자리를 욕심을 안 내겠습니까? 이전까지 무신정권의 최고 권력이 세습된 적도 없었고 그저 강한 놈이 이어받았을 뿐이었잖아요. 최충헌의 측근들 가운데 그 자리를 노리던 장수가 최충헌의 총애를 받고 있던 최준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최충헌의 아들 최우가 있죠. 최준문도 최충헌의 총애를 듬뿍 받았던지라 군부의 입지가 탄탄했고 최충헌조차도 최우에게 권력을 승계하기 위해선 최준문을 경계해야만 했습니다. 최충헌은 아들 최우더러 자신에 대한 문병을 중단하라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최준문은 최우를 죽이기 위해 최우가 자기 아버지 최충헌을 문병오기만을 기다리지만 최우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나타나질 않았죠. 이러니 최준문파 사람들 내부에서는 최우에게 붙은 배신자가 생겼고 계획을 전부 들은 최우는 오히려 최준문을 역공해 체포 후 그 일파를 전원 유배 보내버렸습니다. 아, 물론 유배 가는 길에 최준문을 제거하죠. 1219년 최충헌은 죽고 죽기 전 최충헌의 지시 덕에 그의 장남 최우가 그래도 큰 내전 없이 교정도감의 주인이 됩니다. 이로써 무신정권은 세습되는 관례가 생겼고 무신정권 중에서 이 우봉 최씨 집안이 교정도감을 장악하고 군림하던 시기를 최씨 정권기라고 합니다. 최우는 역대 모든 무신정권의 최고 권력자들 가운데 가장 유능하다고 평가받으며 또 가장 오래도록 집권한 독재자였습니다. 그 때문에 최우는 아주 지난한 골치 아픈 일에 시달려야 했으니 바로 몽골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최우 시기에 우리가 익히 들어온 그 악명 높은 징기스칸의 후예들 몽골이 고려로 쳐들어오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